일 편에 제가, 제가, 제가 일 편에 했었거든요?
어, 저!
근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 편을 찍기로 했어요.
자, 연우님 이거 가지고 와야 돼요.
오케이. 어, 이 편을 할게요.
어, 이거 터치해야 돼, 터치.
이 편을 할게요.
갑시다! 가자! 오호, 시원한, 시원해요. 단짜리님.
네, 맞아요. 이 편.
어, 저기 밑에!
어?
끝이 보여요! 오늘 영상은 좀 짧네요, 되게.
그러니까요.
한번 가보자! 자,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? 가고 있습니다. 저 내려가서 좀 기다려줄게요. 여기서 딱 멈춰!
제가 더 밑에 있는데요?
네?
제가 더 밑에 있는데요?
너 그냥 바로 뛰었냐?
아니, 나 이거, 이거, 이거 눌렀다가 뗐다.
따세.
눌렀다가 뗐다.
그럼 되는구나. 트아! 짱!
와, 깼다!
깼습니다.
어, 뭐야, 스피드. 점프! 점프 거의.
스피드 점프. 후후. 이 트레이를 또 안 받아볼 수가 없겠죠?
그러니까요. 와. 어.
어? 이 점프하고 이거 낙하 좀 펴보세요. 재밌다.
왜요?
그러면 봐. 어, 예전에 그 병원 탈출해서 했었던 그, 그 달리기가 아직도. 자, 그럼 이만. 안녕!
안녕.